안녕하세요. 1등 중고차의 박규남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어떤 차량 가지고 와봤냐면요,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이탈리안에서 감성마력 충만하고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하차감을 충분하게 누릴 수 있는 이 마세라티의 기블리 3.0 6기통의 디젤 엔진 탑재된 차량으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신차가도 9,800만원 정도 호가했었던 차량인데요. 자, 이 차량 다들 아실 겁니다. 마세라티는 감가 엄청 많이 때려 맞는 걸 아실 텐데요. 자, 이 차량 지금 감가 맞을 대로 다 때려 맞고 지금 시세까지도 많이 저렴해지면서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자, 외장은 화이트 바디에 실내는 브라운 인테리어로 아주 아름다운 조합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신차가 9,800만원에서 지금 감가만 7천만원 넘게 때려 맞았습니다. 자, 지금 1등 중고차에서 판매하는 금액부터 말씀드리면은 2,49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자, 대체적으로 이 마세라티 차량 내차 피해 금액, 보험 이력이 상당히 높은 차량들이 태반입니다. 하지만 이 차량은 3회에 500만원 정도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같은 경우에도 3.0 디젤 엔진에 이 밋밋한 휠이 아닌 지금 프로테오의 휠이 튜닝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6기통의 자동 8단 미션 엔진으로 연비까지도 출중한데요. 복합 연비로 한 10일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 성능 또한 정말 훌륭한데 이 디젤 차량들은 고질병이 이 DPF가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입고된 지 5일도 안 됐고 오늘 광작업까지 맞춘 상태로 입고한 차량인데, 자, 이 차량 상품하면서 DPF 점검 전부 다 끝마쳤고 문제 있는 부분 전부 다 수리까지 했기 때문에 소모품 교체 외에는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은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2015년 7월 등록에 키로수는 93,000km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면은, 자, 아쉽게도 조수석 앞펜다에 단순 판금 하나 있지만 엔진이나 미션에 데미지를 주는 사고는 아니기 때문에 경미한 판금 정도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누유불량 부족 또한 없기 때문에 출고 후에 성능 보증 처리도 원활하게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2,590만원에 판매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진짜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2,800에서 900만원 정도로 호가했었습니다. 가격도 많이 빠졌고 지금 차 컨디션도 정말 훌륭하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전면부부터 살펴보실게요. 자, 지금 전면부 헤드램프 보시는 것처럼 이 디자인이 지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이 기블리의 전면부 디자인이 요즘 나오는 차량들이랑 비교해도 정말 꿀리지 않은 정말 멋스러운 신형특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 자, 23년식 기블리도 전면부에 큰 차이가 없이 부분 모델 변경만 되었기 때문에 구형스럽지도 않고 또 신형 개조를 한다고 해도 금액적으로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 또한 메리트이지 않나 싶었고요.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이지 않고 있었고, 지금 세로결에 이 마세라티의 큼지막한 이 상어를 연상케 하는 그릴과 가운데는 감성 충만한 이 마세라티의 삼지창 엠블럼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전면부 전체적으로 깔끔한 컨디션에 전방감지 센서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측면부의 휠 타이어 사진 한번 띄워드릴게요. 자, 측면부 휠 타이어 보시는 것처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휠은 지금 네 짝 다 이 마세라티의 프로테오 휠로 튜닝이 되어 있는데, 이 원래 순정휠과 비교하면 정말 순정휠은 멋이 없기 때문에 필수 튜닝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짝 다 기스조차 없는 깔끔한 컨디션의 앞뒤 타이어 잔여량은 한 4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위쪽에는 셀러프와 샤크 안테나도 보신 것처럼 구비가 되어 있고요. 깔끔한 루프 상태와 사이드 미러에는 지금 사이드 리피터까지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휀다 쪽도 밋밋하지 않게 3구의 공갈 덕트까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자, 측면부에 지금 도어 캐치 쪽에도 이 버튼식으로 컴퓨터 액세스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측면부도 전혀 밋밋하지 않게 글라스와 이 도어 캐치 쪽의 크롬과 이 하단부의 사이드 스텝도 화이트가 아닌 블랙으로 포인트를 주었기 때문에 측면부도 밋밋하지 않고 깔끔하면서 문콕조차 보이지 않고 있었는데요. 자, 뒤에 휀다 쪽에도 밋밋하지 않게 이렇게 마세라티의 엠블럼이 벤츠의 마이바흐처럼 부착이 되어 있었고요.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스포츠 세단인 만큼 이 frameless 도어로 인해서 좁은 공간에서 타고 내릴 때 좀 더 용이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었습니다. 자, 뒤쪽 후면부 엄청 빵빵하니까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뒤 휀다가 엄청 빵빵하기 때문에 지금 뒤에 후면부 전체적으로 보셔도 빵빵하면서도 준대형 세단인 게 느껴지는 지금 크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테일 램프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보시는 것처럼 양쪽 다 기스나 깨짐 현상 보여지지 않고 있었고 마세라티의 독창적인 후면부의 디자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썬팅지 같은 경우에는 고가의 썬팅지인 V쿨 썬팅지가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지금 트렁크 lid 쪽에도 이렇게 마세라티의 엠블럼이 레터링으로 새겨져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트렁크 lid 쪽에는 이 마세라티의 레터링이 마세라티의 설립자의 친필 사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지금 트렁크 lid나 리어 범퍼도 깔끔한 컨디션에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부착이 되어 있고요. 하단부에는 지금 양쪽으로 원형 타입의 쿼드 듀얼 머플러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트렁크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파워 트렁크로 사용이 가능하시고, 트렁크 크기 같은 경우에도 자, 대각으로 골프백 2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성에 하단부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하단부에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와 각종 공구 키트, 공기압 키트까지 만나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마세라티의 기블리 3.0 디젤 엔진의 6기통 엔진이기 때문에 정말 정숙하면서도 디자인과 하차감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기블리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자, 일단은 실내 영상 보셨겠지만 지금 실내는 브라운 인테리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헤드레스트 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헤드레스트 쪽에도 이렇게 마세라티의 엠블럼이 각인이 새겨져 있었고요. 자, 시트 컨디션도 대체적으로 전부 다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에는 지금 메모리 시트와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트렁크 개폐 버튼은 이쪽 하단부에 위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동도 한번 걸어볼 건데, 시동은 핸들 우측 뒤편이 아닌 이 좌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자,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은 4기통이 아닌 6기통 엔진으로서 지금 잔진동 또한 현저히 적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기어봉 하단부에 위치해 있는 이 스포츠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액티브 사운드가 활성이 되면서 웅장한 배기 소리까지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가운데 큼지막한 트립 모니터 확인이 가능하신데요. 그 아래쪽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이렇게 실주행거리 93,190km 주행한 차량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RPM 떨림 현상이나 경고등 또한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핸들 좌측 뒤편에는 이렇게 오토 라이트와 시등 수납 공간까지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핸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3포크 형태의 지금 가운데 이 마세라티 엠블럼이 진짜 엄청난 포인트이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핸들의 가죽 상태도 대체적으로 양호한 편이면서 양쪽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핸즈프리 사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paddle shift 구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핸들 옆구리 쪽에는 이렇게 telescopic 전동 핸들로 인해서 수동이 아닌 이렇게 자동식으로 핸들 위치까지 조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지금 모니터는 정품 디스플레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위쪽에는 마세라티의 클래식한 워치까지 보이고 있었습니다. 자, 다시 아래로 내려오시면은 보신 것처럼 이렇게 지니 내비까지 따로 시공을 해 놓으셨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후방 카메라도 선명한 화질 가이드라인까지 잘 나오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지금 모니터 아래로는 이렇게 오토 에어컨과 공조기 조작장치 버튼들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아래쪽으로는 그립감 정말 훌륭한 이 마세라티의 전자식 기어봉과 좌측편에는 세미 오토 기능과 이 아래 부분에 이 IC라는 버튼은 연비주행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이 스포츠 모드 버튼이 하나 보이실 텐데, 자, 이 버튼 누르게 되면은 액티브 사운드가 활성화가 되면서 스포츠한 배기 사운드까지 즐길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컵 홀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지금 약소한 수납 공간과, 자, 차량 키는 총 메인키와 보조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armrest는 이렇게 양문형으로 개방이 되고 있고요. 컵 홀더로 쓸 수 있는 공간과 지금 쾌적한 수납 공간까지 확인 가능하신데요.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위쪽에는 ECM 룸밀러와 블랙박스 2채널, 이렇게 하이패스 단말기까지 전부 다 구비가 되어 있었는데요. 자, 1열 특이사항 없었습니다. 바로 2열로 넘어가실게요. 자, 2열 좌석 탑승했습니다. 자, 지금 2열 좌석 제가 탑승했는데 앞좌석 전혀 건들지 않았고요. 자, 지금 2열 좌석은 엄청 쾌적하진 않지만 그래도 간섭 없이 legroom은 탑승 가능했었는데 위쪽도 굴곡이 있기 때문에 머리 또한 간섭 없이 편하게 탑승 가능했었습니다. 자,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블리는 솔직히 편의사양이 많은 차량은 아니고 이 감성이나 주행 성능, 하차감이나 이 디자인적으로 많이 사랑을 받는 차량인데요. 자, 2열 좌석은 솔직히 많은 옵션이 없습니다. 자, 이어서 가운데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가운데 쪽에는 이렇게 2열 좌석 에어 벤트와 armrest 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armrest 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과 컵 홀더 두 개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고요. 2열 좌석 또한 지금 가죽 컨디션도 양호했었고 앞좌석과 동일하게 2열 좌석도 이렇게 헤드레스트 쪽에 마세라티의 각인이 새겨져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천장 내장재 같은 경우는 블랙 스웨이드 재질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느낌까지 충분하게 받을 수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저랑 마세라티의 기블리 감가 다 때려맞고 가성비 있게 나온 차량 한번 살펴보셨는데 차량 내려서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랑 이 마세라티의 기블리 한번 살펴보셨는데요. 6기통 엔진으로 정숙하고 자동 8단 미션이다 보니까 복합 연비도 11 정도 나오면서 진짜 하차감이나 주행 성능까지도 완벽한 차량인데요. 자, 고질병 전부 다 수리해놓은 차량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수석 앞펜더에 판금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색상 단차나 안 맞는 부분 보이지 않고 있었고요. 연식 대비도 짧은 키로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자, 휠까지 칭돼 있고 카 히스토리까지 양호한 차량 보기 드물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감가까지 때려 맞은 2,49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합리적이고 가성비 좋은 차량 제가 직접 엄선해서 많이 준비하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1등 중고차 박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